싱싱한 파인애플의 맛 서주파인.
파인의 영양을 즐겨요. 싱싱한 맛, 상쾌한 맛, 파인의 건강을 즐겨요. 건강이 듬뿍 기쁨이 가득. 서주파인 즐겨요 서주파인.
하나로 온 식구가 만족해요.
즐겨요 서주파인.
상큼한 서주 오렌지 빠빠오.
생긴 것이 이상하게 생겼네.
롯데 스크류바.
꼬였네. 입이 꼬였네. 들쑥날쑥해.
롯데 스크류바. 맛있는 얼음 꽈배기, 시원한 얼음 꽈배기.
롯데 스크류바.
얼음 꽈배기.
영화의 명문 골든 하베스트가 제작한 1985년도 최신작 성룡 주연의 프로텍터.
육탄으로 퍼붓는 성룡의 시원한 액션.
금년도 칸느 영화제 출품작 성룡의 프로텍터.
당신의 올여름을 책임질 오락 액션 영화.
성룡의 전혀 다른 새 모습이 전개되는 프로텍터.
스카라극장과 여능극장, 동화극장에서 만나요.
성룡의 프로텍터.
까발로 까발로 젊음만이 갖고 있는 정열, 젊음만이 갖고 있는 용기, 더 높은 곳을 더 넓은 곳을 승리를 향해 젊음이여.
40년 기술과 집념이 낳은 우리의 스포츠와 까발로.
까발로.
달리고 구부리고 안고 집어 올리고 매달리고 미끄러지고 집도 짓고 불도 끄고 아픈 사람 도와주고 멋진 자동차로 어디든지 가고 우주를 나르네. 플레이모빌은 내 친구, 내 친구 플레이모빌. 아빠 영 플레이모빌 좋아요. 영 플레이모빌, 영 플레이모빌.
영실업.
어쩌다 보았네 그대의 미소 제노바.
제노바.
야릇한 네 마음 그대는 몰라 제노바.
제노바.
사랑스런
제노바.
뛰어난 감각은 선택에서 돋보입니다. 캐주얼 웨어 제노바.
홈런 한 방 생각만 해도 시원합니다. 속이 답답하고 거북할 때 시원한 홈런 한 방.
알파 활명수.
알파 활명수는 답답하고 거북한 속을 시원하게 해드립니다.
마시는 소화제 하면 알파. 이쯤은 되죠.
부채표 동화약품 알파 활명수.
시원합니다.
유럽에서 유명한 슈바츠코프의 글리스 샴푸가 새로운 경험을 드립니다. 글리스의 품질을 손끝으로 느껴보세요. 조리아 화장품이 독일 슈바츠코프의 기술로 선보입니다. 조리아 슈바츠코프 글리스 샴푸. 모아주세요. 가슴이 더 예뻐집니다. 아미의 브라.
입을수록 예뻐지는 가슴, 백양 아미에.
모아주세요. 가슴이 더 예뻐집니다.
가슴을 모아주는 사이드 스트레치형 브라 아미에.
면 함량이 높아 피부에도 좋아요.
아미에 아미에 백양 아미에.
확실히 맛이 달라요.
코코아파이.
심지어 색깔도 달라요.
코코아파이.
급기야 다 먹었네요. <laughs> 코코아로 만든 코코아 파이.
한마디로 파이는 코코아 파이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롯데 코코아 파이.
애플오리아나 어쩜 이렇게 상큼하고 달콤할까? 알았다. 베지밀에 사과를 넣어서 우리안 애플이고 베지밀에 초콜릿을 넣어서 우리안 초코로구나. <laughs> 어쩐지. 식물성 밀크 우리야. 베지밀 팩도 있어요.
현대자동차가 개발한 또 하나의 걸작 FF 세단 프레스토 탄생. 전륜 구동의 경제성과 세단의 품위가 조화된 프레스토. 풀 도어 설계의 조용한 실내, 넓은 실내 공간, 평평해진 바닥, 편리한 대형 트렁크, 5단 기어를 채택하여 승차감이 안락합니다. 당신이 바라던 새로운 차, 현대 프레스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야, 우리도 모노륨 깔았구나.
와, 우리도 모노륨 깔았네. 깔릴 때마다 새로운 분위기. 럭키 모노륨.
여보.
아빠!
응?
여보, 우리도 모노륨 깔았어요.
아니. 이야, 우리도 모노륨 깔았네.
우리도요.
우리도요. 24개국에 수출되는 럭키 모노륨.
필름 주세요. 코닥으로요.
필름 있죠?
네, 필름은 언제나
코닥이죠 뭐. 잘 나오겠죠?
네, 코닥 필름이거든요.
필름요? 우린 언제나 코닥이에요. <laughs>
역시 필름이 좋아야죠.
코닥 필름은 훨씬 선명하고 생생한 사진을 만듭니다.
선명하고 생생해요 코닥 칼라. 추억이 숨쉬는 생생한
찍어보면 역시 코닥 필름.
어? 왜 연습 안 하니?
이가 아파요.
훌륭한 선수가 되려면 충치 예방은
연습을 열심히. 하루 세 번 싹싹.
메디안 불소 치약.
불소막이구나.
어때?
산뜻해요.
자, 충치 예방.
메디안 불소 치약. 충치 안녕.
하얀 피부를 원하는 여성에게 하얀 화장품 루미아르 바이오스. 비타민C의 뛰어난 미백 효과. 루미아르 바이오스.
이제 하얀 피부를 자랑하세요.
주리아 루미아르 바이오스. 주식회사 주리아.
형, 안 내려올 거예요?
맛있어.
어떤 맛인데?
새콤한 자두맛.
해태 자두맛 캔디.
오오오오.
입안에 쏙 탐스러운 해태 자두맛 캔디.
가슴 부푼 신혼여행. 부모님께 드리는 효도 관광. 즐거운 바캉스 여행. 항공여행은 값진 경험과 아름다운 추억을 드립니다.